트로트계를 넘어 K-팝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아티스트 임영웅. 정규 2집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가 공개 2달 만에 무려 700만 뷰를 돌파하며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곧 하나의 장르가 되는 순간. 이 기세 그대로 전국을 뒤흔들 그의 행보를 지금부터 집중 조명합니다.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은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담아낸 서정적인 명곡입니다. 음원 발매 전부터 전국 50개 극장에서 진행된 대규모 청음회는 사전 예매 매진 기록을 세우며 뜨거운 화제였죠. 팬들은 콘서트보다 더 벅찼다고 극찬했습니다. 담백하면서도 깊이 있는 임영웅의 보컬이 곡의 메시지를 완벽하게 전달하며 주요 음원 차트에서 K-팝 최정상 곡들을 제치고 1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트로트 기반 아티스트로서는 정말 이례적인 성과이며 그의 장르적 확장성을 제대로 보여준 결과입니다. 그리고 정규 2집의 또 다른 수록곡 들꽃이 될게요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었습니다. 시적인 가사가 특징인 이 곡은 묵묵히 곁을 지키겠다는 다짐을 노래합니다. 뮤직비디오 속 임영웅은 더욱 물오른 감성 연기로 눈에 잘 띄지 않아도 늘 그 자리에 피어있는 들꽃처럼 팬들을 향한 진심을 담아냈습니다. 최근 공개된 트로트 쉽게 부르는 법 강의 쇼츠 영상도 화제였죠. 녹음 비하인드에서 웃으면서 노래를 불러보겠다며 미소를 지은 임영웅의 목소리가 더욱 구성지게 느껴져 팬심을 저격했습니다. 역시 임영웅 클래스입니다. 이 모든 감동을 라이브로 만날 시간. 임영웅은 지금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를 진행 중입니다. 인천 공연의 열기를 그대로 이어받아 오는 11월 7일부터 9일까지 대구에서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특히 대구도시철도 3호선에는 임영웅 콘서트 wrapping 광고 열차가 운행 중인데요. 열차 외부 전체를 뒤덮은 세련된 디자인의 팬들이 성지순례처럼 인증샷을 찍는 진풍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를 시작으로 서울, 광주, 대전, 그리고 부산까지 이어지는 그의 역대급 대장정. 화면 너머의 감동을 넘어 영웅시대의 함성으로 가득 채워질 아임히어로 콘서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